뭐 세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세나 하시나요? 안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합니다. 하면 재밌어요. 그냥 해보세요. <clears throat> 아, 감기가 걸렸어요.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
편지가 왔나봐요.
오! 영웅은 호킨. 구독자 호킨 나왔네요. 나중에 써야겠어요. 오! 오! 각성 세나 무기 선택권? 어떤 게 좋을까요? 백오십, 백오십, 십육, 십육, 이십삼, 삼십삼, 이십육, 삼십삼, 이십육, 삼, 삼십삼. 저는 어... 빠르게 공격하는 게 좋을까요? 빠르게? 아님 속공? 속공, 속공? 약점 공격? 전 초보라서. 저는 치명타가 좋으니까. 아니야, 빨리 때리는 게 좋으니까 저 각성한 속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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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공 어딨냐, 속공. 네, 속공, 속공. 이거 할게요. 아이템 선택. 짜잔. 네, 속공이십니다.
잘 해낼 줄 알았다.
그래, 넌 알고 있었을 거야. 이는
광기를 멈출 필요가 있나?
광기를 멈출 필요가 있나? 간지 간지. 광기를 멈출 필요가 있냐? 간지한다. 이거 썸네일로 써야겠어요. 아, 잘못 누름. 다, 다시 찰칵. 네, 찍었습니다. 네, 찍었어요. 네, 유리도 있고요. 저는 뭐 세나 오늘 오늘은 아침 처음으로 하는 거네요. 네, 이제 스카를 뺐어요. 카린은 넣어야 되겠어. 지원형이 딴 거 없으니까 카린은 넣어야 되고 유리까지 넣어야 되고 스니퍼 좋고 균형의 방패! 이게 이름이 뭐였지? 어? 부셔버려. 광기의 힘이 느껴지는가? 빵. 전투 시작. 지금 시킨!
자, 아니, 히켄! 이게 진짜 히켄. 히켄.
영생 당하고 싶나?
오케이, 이십칠 렙.
길 멈출 필요가 있나?
네. 저는 육성을 다 모으면 사왕까지 얻을게요, 전 나중에. 그리고 막 이런 거 하다가 뭐 시간이 남으면 제가 키우겠습니다. 키우는 게 당연한 거지만. 네. 음흠, 음흠, 음흠. 이게 제일 좋습니다. 저는. 사왕은 사왕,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녀석은 에이스죠. 에이스, 에이스. 예.
덤벼볼 테냐?
뭐 여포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손오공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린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에이스를 고르겠습니다.
나를
칠렙 어쩌라고요. 만 원을 얻었다. 모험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약달하러 가자.
약달하러 가자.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
오게 오게. 길드 출사. <clears throat> 전 근데 지금 보여드릴까요, 여기서? 아니야. 육성을 얻을 건 중에 좀 쉬었다가 하면 육성은 많이 얻겠죠. 하지만 열심히 할 겁니다. 손오공. 손오공처럼 안 생김. 턱. 마력의 끝을! 아, 감기가 걸려서. 에이, <clears throat> 균형의 방패. 뭐, 이캔 업었으네. 네, 다시 시작합니다. 오케이, 이십 케이 먹었고요. 예리한 유격을 먹었습니다. 여긴가? 한 대.
길을 멈출 필요.
이게 피가 따네요, 애들이. 네, 애들이 피가 땁니다. 아니, 이거 왜 이래. 다음 지역. 도동, 두두, 두두, 두두두두두. 헉. 균형의 방패. 전염병! 아, 전염됐어. 부셔버려! 자, 먹어라.
어우, 이구만. 턱 봉인해제.
약해 빠진 부셔주마.
부셔주마. 치명타 만 데미지 보셨습니까?
여우한테 당하고 싶나?
길을 멈출 필요가 있나?
그 일을 멈출 필요가 있나? 모바일 게임 전 넷마블을 많이 많이 플레이할 겁니다. 엘린, 알렌, 이 목걸이에 대해 말해보실까? 너도 그 인자동의 매력에 대해서 알고 있지 않나? 우리가 절대로 말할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을 텐데. 과연 그럴까? 후후. 헬렌이야, 날 좀 도와줘야겠어. 스니퍼는 내가 적어주는 물건 좀 도, 조달해줘. 에반하고 카이랑 잠시 근처, 잠시 근처 산책을 다녀오도록 해. 돌아올 때쯤이면 이 두 아가씨들이 무척 친절해져 있을 거야. 설마 나쁜 짓을 하려던 거 아니겠지? 그럼 아주 즐거운 일을 할 거야. 저것 봐. 저 벌써부터 아주 좋아하는 표정인데. 아, 안 돼. 뭐, 괜찮았어. 이제 괜찮아. 아까 딱 맞춰왔지. 에반, 이젠 직접 물어, 물어해. 대답해야지, 우리 이쁜이들. 무엇이, 무엇이든 물어봐주세요, 에반님. 대체 무슨 짓을 했길래 이렇게 된 거지? 궁금해. 후후. 아, 아니, 괜찮아. 음. 그럼 이 목걸이에 대해 알고 계신 것이 있습니까? 그 목걸이는 금속의 신의 힘을 담기 위해 만들어진 특수한 금속입니다. 고대로부터, 고대로부터 나, 내려오는 비밀종파의 유물이죠. 신의 힘? 그건 누구를 뜻하는 거죠? 여신님의 힘입니까? 그렇다면 파괴의 신이? 어쩔. 파괴의 신이든 뭐든 다 상관없어. 스니퍼 빵! 사형
여우한테 당하고 싶나?
삼십 렙 헛 바이엔가이 에테 턱 정조좀 했어. 아프지. 사형 넌 때렸으니까 사형이야. 전투 종료. 훗 나한테 까불다니 바보 같은
멈출 필요가 있나?
어리석구만 그래. 다음 지역
영웅 삼십 레벨 달성.
가보도록 하죠.
해피 떼와 얍삽하구만. 얍삽하게 생겼네. 해제 먹어라. 석공.
용기가 가상하다.
광기의 각성 스킬. 광기의 마검.
길을 멈출 필요가 있나?
광기를 멈출 필요가 있나? 두두루루루루루루. 철수. 영? 너 필요 없어. 넌 강화용이다. 뭔가 뭐냐, 뭐라 해야 되지? 이 세븐나이츠는 하는 재미가 없고 뭐 할 맛이 안 나. 왜냐면 이렇게 막 제가 터치하는 게 아니잖아요. 스킬만 골라주지. 근데 뭔가 재밌어. 뭔지 모르겠음. 라이벌감? 어. 저는 제 친구랑 대결할 때는 지크가 있어서 개사기예요. 팀전, 개사기. 화살 강화, 퍽, 광기, 좀
용기가 가상하다. 나의 광기를 느껴라.
아프지?
길을 멈출 필요가 있나?
별 세 개 떴네요. 네, 네. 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재밌는 세나 아님 탈출맵 아님 스크립트 아님 리뷰 아님 모바일 게임으로 찾아볼게요. 바이.